마른 땅을 적시는 단비 같은 방송 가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알기 쉬운 성경 교리의 목사 차주영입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 우리가 함께 다룰 주제는 창조입니다. 이 창조라고 하면 아마 많은 분들이 비교적 쉬운 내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막상 강의를 준비하면서 이 그 범위와 깊이에 있어서 사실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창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가장 크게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창조인가 진화인가를 다루는 기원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것 외에도 이 창조라는 주제 안에는 인간론, 예배론과 같은 신학적 문제에서 환경, 청진기 등과 같은 생활윤리까지 우리의 신앙의 토대를 형성하는 이 수많은 주제들이 다 이 창조라고 하는 주제에 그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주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강의를 통하여 이 중에서 몇 가지 내용을 한번 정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이 창조와 이해, 그리고 창조의 목적, 그리고 창조와 예배, 그리고 다음 시간에 다룰 창조의 시간 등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먼저 창조의 이해 시간입니다. 이 창조에 대한 가장 쉽고 빠른 이해는 그 반대되는 개념인 이 진화와 연결지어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진화는 이 찰스 다윈이 1859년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발간하면서 세간의 주목을 받기 시작한 학문입니다. 진화론의 주장은 생물이 자신이 살아가는 생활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일종의 변화의 과정을 거쳤다는 주장인데, 문제는 이 변화의 과정 속에서 생물 스스로가 단순한 것에서 복잡한 것으로 진화할 수 있게 되었다는 주장입니다. 또 이 과정 속에서 생물이 발생하는 생존 경쟁에서 적합한 것은 살아남고 또 그렇지 못한 것은 도태된다고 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진화론과 이 대부분 반대되는 개념이 창조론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진화론이 그 근거를 찰스 다윈이 쓴 종의 기원이라는 책에 두는 것처럼 창조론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것들이라고 소개하고 있고, 그래서 성경의 제일 첫머리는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이후로 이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속한 이 모든 세상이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의 세상임을 믿음으로 고백하였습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에 이와 같은 고백이 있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흥미로운 사실은 특별히 성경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지구가 어떠한 과정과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창조가 되었는지를 아주 상세하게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기록이 창세기 1장에서 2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지구 창조의 기사입니다. 그 대략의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지구를 6일 동안에 걸쳐서 창조하셨는데, 처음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창조하시기 위해서 오셨을 때 당시 지구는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생명체도 살 수 없는 황량한 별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성경은 그때의 지구의 모습도 매우 생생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느니라. 혼돈하고 공허하고 어둠뿐이었던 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생명의 별로 만들기 전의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이 별을 오늘 우리가 보듯이 생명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낙원으로 창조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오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날 하나님께서는 빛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빛을 가지고 낮과 어두움을 창조하신 것이죠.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둘째 날 하나님께서는 물과 물로 나뉘라는 명령을 하심으로 오늘날 우리가 딛고 있는 땅과 또 숨을 쉴 수 있는 하늘과 그리고 그 하늘과 우주의 경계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셋째 날 하나님은 물들을 한 곳으로 모으심으로 육지와 바다를 만드시고 드러난 육지에 싱그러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열매와 푸른 나무를 만드셔서 황량한 육지를 푸른 생명으로 덮으셨습니다. 넷째 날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것들로 하여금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셨으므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시간의 기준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역시 해를 첫째 날 만드신 낮을 주관하는 존재로, 달을 어두움을 주관하는 존재로 정하였습니다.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는 생명체가 살아갈 완전한 조건을 이제 구비하여 놓으셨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생명체들을 만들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늘에는 아름다운 새들을 만드셨고 물속에서도 살 수 있는 각종 수중 생물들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종들로 각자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여섯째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땅 위에 각종 동물들을 만드시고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신 이후에 창조의 극치로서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존재를 사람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세상은 이처럼 질서 있고 조화롭고 균형지게 창조되었습니다. 이건 역시 진화론에서 주장하는 우연과 무작위로 생명체가 존재하게 되었다는 주장과는 반대되는 내용입니다. 이 모든 창조를 마치시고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셨다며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성경에 나타난 창조의 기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히브리서의 기자는 다음과 같은 말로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자신의 신념을 고백하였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히브리 기자의 고백처럼 창조와 진화의 가장 큰 차이, 그것은 무엇이 더 과학적인가가 아니라 어떠한 방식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느냐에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믿음이 있는 자들은 적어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한 확실하고 명쾌한 해답을 얻게 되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창조의 하루가 과연 얼마나 긴 시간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